자, 이제 마지막에 힘내시기 바랍니다. 자, 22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문제 읽어보시고요. 1차 방정식의 그래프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만을 보기 위해서 그런 거죠. 자, 주어진 1차 방정식 3x 플러스 2y 마이너스 4는 0 의 그래프에 대한 설명을 봅니다. 자, 기역 2, 마이너스 1을 지나는지는 대입해보면 알죠. 대입해보시면 x가 2, 마이너스 2, y가 마이너스 1이니까 6 마이너스 2 플러스 마이너스 4는 0, 마이너스 4는 0. 이거 성립하죠? 맞습니다. 기역. 자, 니은 1사분면을 지나지 않는다. 요거는 한번 그래프를 그려봐야겠네요. 자, 주어진 것을 y에 대해 정리해보면 2y는 마이너스 3x 플러스 4가 되고요. 자, 양변을 2로 나누면 y는 마이너스 2분의 3x 플러스 2가 돼요. 자, y절편은 2고요. 오른쪽 기울기 음수기 때문에 오른쪽 아래를 향하기 때문에 대충의 계략의 그래프를 그려보면 y절편 2가 이쯤에 있을 것이고 오른쪽 아래로 내려가기 때문에 지나지 않는 사분면은 3, 4분면입니다. 고치세요. 제 3, 4분면을 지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틀렸죠? 1, 4분면이라고 했으니까. 자, 디귿입니다. y축 위의 점 0,4를 지난다. 자, 방금 위에서 y절편 구했잖아요. 자, 0,2를 지납니다. 자, 다음에 리을 x값이 증가할 때 y값 감소하죠. 왜? 기울기가 마이너스 2분의 3이니까. 자, 기울기가 음수라는 얘기를 설명하고 있으니까 이건 맞습니다. 자, 기역, 리을 맞고요. 자, 미음 보시면 1차함수 마이너스 3분의 2x와 그래프와 평행하다. 아, 틀렸습니다. 자, 뭐죠? 기울기는 지금 주어진 기울기는 아까 위에서 쓴 것처럼 마이너스 2분의 3, 3분의 2, 마이너스 3분의 2 헷갈리게 쓴 거죠. 그래서 요거를 고치기 바랍니다. 답은 기역 리을에서 22번의 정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 23번 자연수의 해가 없을 때 연립방정 자연수 AB에 대하여 연립방정식의 해가 없을 때 A-B의 값은 했어요. 자, AB는 자연수란 얘기 했고요. 자, 그 다음에 문제에 보시면 B가 A보다 크다라는 전제 조건이 있습니다. 이 세 가지를 두 가지를 기억하시고 문제를 보시겠습니다. Ax-y는 마이너스 1이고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6x 플러스 by는 6입니다. 맞습니까? 자, 이랬을 때, 요거는 우리가 자연수라고 했을 때 보통 이제 xy일 때도 1부터 대입을 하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일단 a는 자연수이기 때문에 양수가 돼야 되겠죠. 그래서 그리고 해가 없다고 했을 때는 이렇게 비율이 같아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그래서 보면은 A가 1일 때, 자, A, B의 순서쌍을 구해보면 A가 1일 때, 자, 1일 때 어떻게 될까요? A가 1이면 비율이 같으려면 여기가 마이너스 6분이 되려면 B가 6이 돼야 되겠죠. 그렇죠? 자, 그런데 이건 문제가 있습니다. 이게 이제 비율이 같아지는데 이거는 일치의 케이스예요. 한번 보세요. A가 1, B가 6이 되면 자, 주어진 연립방정식이 어떻게 됩니까? X-y는 마이너스 1이고요. 마이너스 6x 플러스 6y는 6이 됩니다. 그래서 첫 번째 연립방정식에 양변에 마이너스 6을 곱하게 되면 식이 똑같아서요. 그래서 좀 1,6의 케이스는 해가 없다가 아니라 해가 무수히 많은 케이스, 많다라는 그런 케이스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실수를 많이 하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는 패스. 그 다음에 A가 2일 때, 자, A가 2일 때를 생각해 보시면 비율이 맞게 되는 케이스가 있는, A가 2일 때 어떻게 됩니까? B는 3이 돼야 되겠죠. 그럼 자, A가 1때 B가 3. 그러면 2x-y는 마이너스 1이 되고요. 마이너스 6x 플러스 3y는 6이 되는데, 자, 요거는 비율이, 자, 기울기가 같으면서도 y절편이 비율이 달라서 이게 바로 해가 없는 케이스가 되겠습니다. 그럼 또 가보죠. 그 다음 A가 3일 때, A가 3일 때, 그러면 딱 계수의 절대값의 비율이 1대 2가 되기 때문에, 절대값이라고 했어요. 절대값 비율이 1대 2가 되기 때문에 B는 2가 돼야 되는데, 자, B는 2가 돼야 되는데 이 케이스는 A는 B보다 작다라는 법칙에 위배가 됩니다. 그래서 여기 3,2부터는 이제 해당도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 A는 2, B는 3이 확정이 됐습니다. 그러면 자, A-B의 값을 하고 물어봤으니까 이건 얼마겠어요? 2 빼기 3이니까 마이너스 1이 되겠죠. 23번에 4번이 정답이 되는 것이죠. 자, 24번 보겠습니다. 24번. 자, 두 1차 방정식의 그래프와 X축, Y축으로 둘러싸인 삼각형 넓이가 20일 때, 자, 보시면요. 그래프 참고하시고요. 자, 이제 그래프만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x-2y 플러스 8은 0이 그래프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아이고, 잘못 그렸는데 그냥 시간이 없어서 이게 ax 마이너스 y 마이너스 6은 0의 그래프입니다. 자, 그러면 요게 넓이가 20이라고 했을 때 a의 값을 구하라고 하고 있는 문제인데요. 자, 그러면 먼저 y절편을 구해볼 필요가 있네요. 자, 요거의 y절편 구하기 위해서 y에 대해 정리해보면 y는 2분의 1x 플러스 4가 되니까 여기 y절편이 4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요거 다 변형하는 식 써보시고요. 두 번째는 더 쉽네요. 마이너스 y만 이항해보면 y는 ax 마이너스 6이니까 잘못 그렸습니다. 저도 아래로 내려와야 되는데 마이너스 6이 됩니다. 그러면 이 삼각형의 밑변의 길이에 해당되는 부분은 4부터 마이너스 6이니까 10인데요. 자, 그럼 밑변의 길이가 10이 되면서 넓이가 20이 되려면 이 높이는 어떻게 돼야 되겠습니까? 그렇죠. 4가 돼야 되겠죠. 즉 4인데 그냥 4가 아니라 x축 왼쪽에 있으니까 마이너스 4가 되겠네요. 되셨나요? 그러면 자, 우리가 완전히 알고 있는 방정식에 x에 마이너스 4를 넣어보면 y는 얼마가 됩니까? 자, 여기다 넣어보면 되겠죠. 마이너스 4 넣어보면 y는 2가 되죠. 그럼 여기는 마이너스 4,2라는 점이 되겠고요. 마이너스 4,2를 자, 여기다가 마이너스 4,2를 여기다 대입해보면 a가 나오겠죠. 그러면 마이너스 4a 마이너스 2 마이너스 6은 0이 되고요. 4a는 마이너스 8이니까 a는 마이너스 2가 되겠네요. 그래서 24번의 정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다시요. 삼각형의 두 직선의 y절편을 구하고요. 그게 4와 마이너스 6이라는 걸 알았고, 그러면 그게 삼각형 밑변의 길이에 해당되므로 길이가 10이 되고, 주어진 넓이가 20이니까 높이는 4가 돼야 된다. 근데 이것은 만나는 점 두 교점의 x좌표가 되기 때문에 높이는 마이너스 4라고 정의를 했고요. 이때 마이너스 4를 우리가 알고 있는 직선의 방정식에다 대입하면 보면 y값이 2가 나와서 지나는 점이 마이너스 4,2라는 거를 알게 됐고, 그걸 a의 계수를 갖는 방정식에 넣어서 a 값을 구합니다. 자, 그렇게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마지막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다 이렇게 잘라서 한번 풀어보죠. 25번. 여러분도 25번은 좀 어려운 문제라기보다는 좀 여러분이 음파의 왕복에 대한 좀 오해가 착각이 있었던 것 같아요. 자, 쭉 문제 읽어보죠. 해저의 xm인 지점에서 물속 물체가 받는 압력을 y기압이라고 할 때 XY 정의를 했고요. 자, 거기 동그라미 첫 번째 박스를 보시면 물속 수압은 1m 내려갈 때 0.1기압씩 증가한다. 이게 기울기를 준 거죠. 자, 0.1이야. 1m 내려갈 때마다 0. 자, xm 내려갈 때 y기압이라고 했는데 이게 1m 내려갈 때마다 0.1기압이니까 기울기가 0.2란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두 번째, 세 번째 동그라미 보시면, 자, 물속 물체가 받는 압력은 그 물체가 있는 지점 수압의 대기압 1을 더한 것 같다. 그렇죠? 그럼 이게 뭐냐면, 자, 물속의 수압 Y기압은 기울기 0.1 미터당 0.1 기압이 들어가는데 거기에 물 표면에서 공기 중 압력 대기압 2를 더한 것 같다. 이런 식이 나온다는 겁니다. 그래서 두 번째와 세 번째 동그라미에서 1차 함수식이 나오네요. 그러면 자, 여기까지 하면 답의 후보가 4번이나 5번이 되겠죠. 자, 그 다음 문제를 있습니다. 네 번째 동그라미는 수중의 음파는 초속 1500m로 일정하다. 1초에 1500m를 음파가 간다는 거죠. 자, 그림은 자, 배에서 음파 탐지기를 수직으로 발사했는데 상어에 부딪혀 반사되어 돌아오는 거리를 측정하는 모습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가는 두 번째, 세 번째 동그라미에서 답을 알았고요. 나번에 대한 설명을 보시면 음파를 발사한 지 0.6초 뒤 상어가 탐지되었대요. 그러니까 그 그림에서 보면 배에서 상어에게 음파를 쏴서 수직으로 쏴서 튕겨져 오는 데까지 0.6초가 걸렸기 때문에 상어까지의 거리를 구하려면요, 0.6초가 아니라 음파가 배에서 상어까지 갔다 다시 돌아오는데 0.6이니까 탐지기에서 상어까지 음파가 가는데 걸린 시간은 0.3초인 것이죠. 갔다 오는 거니까요. 그럼 0.3초 동안 음파는 물속에서 1초에 1500m를 가니까 0.3 곱하기 1500을 하면 상어까지 거리가 나오는 것이죠. 그래서 450m. 그래서 가와 나까지를 구하시면 사실 답은 나온 거나 마찬가지죠. 답의 후보는 4번, 5번이었는데 450m가 있는 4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 많으셨습니다.